세상 제일 좋은 거거든요. 일곱 성주운이 들어왔으니 오히려 이거를 복삼재로 나가면서 올해 들어온 용을 내가 잡아먹어서 오히려 용한테 밀리지 말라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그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용띠분들의 갑진년 운세를 또 알아보려고 해요.
네.
용띠분들도 혹시 좀 어떤 분들인가요, 이분들은?
용띠분들 보면은 되게 외골수적인 성향이 강해요. 누구 한 사람 믿으면 그 사람이 진짜 막 살인자야.
음,
못된 짓을 했어요. 아니, 그 사람은 그럴 사람 아니야 할 정도로 좀 외골수적인 성향이 강하고 약간 사천 성향이 강한데 사천이라고 다 나쁜 성향이 아니거든요.
음,
그만큼 그것 때문에 이 사람은 빛을 발하고 사는 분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은 되게 착실하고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너무 믿다가 오히려 뒤통수를 맞는 격이 많죠.
음. 아,
그래서 손해 아닌 손해를 보죠.
너무,
사람을 너무 믿어서. 한 번 믿으면 이분들은 끝까지 믿으세요.
아, 진짜요?
이 사람은 그럴 사람 아니라고.
어,
남들이 다 아니라도 그 얘기를 안 들어요.
음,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손해를 보죠.
그럼 반대로 이분들이랑 조금 이렇게 깊은 관계를 가지려면은 꽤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네요.
네. 오랜 시간이 걸린다 하지만 이분들한테 한번 관계를 맺었을 경우에는 내가 진짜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음,
근데 용띠분들은 자기가 힘들면서도 이 사람을 꺼내줘요.
어,
자기를 희생하면서까지. 제발 좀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왜요?
자기도 힘든데 이 사람을 꺼내준다고 해서 이 사람이 살 기미가 보면은 도와주라고 해요.
음, 네.
대부분 그런 생각을 하는데 내가 힘든 데에서 이 사람을 꺼내준다고 이 사람이 살고 나도 살고 안 되거든요.
아,
내가 먼저 산 다음에 이 사람을 꺼내줬을 때 이 사람이 빛을 발하는데 나도 힘든데 이 사람을 꺼내주다가 둘 다 죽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이런 것 때문에 진짜 손해를 많이 보세요.
음,
그러니까 너무 사람을 너무 믿고 의지하지 말아라.
음,
너무 퍼주지 말아라. 믿으면 너무 확실하게 끝까지 믿으니까.
알겠습니다. 용띠분들 혹시 작년엔 좀 어땠을까요?
작년에는 그래도 뭐 삼재 여파가 있었으니까 작년에가 제가 볼 때는 들어올 삼재보다 작년 삼재가 더 시끄러웠을 거예요.
아, 진짜요?
오히려 시끄러웠을 거고 뭐 관재 아닌 관재, 돈, 싸움, 시비 뭐 여러 가지 막 시끄러운 사람들이 솔직히 삼재 때 다치는 게 몸으로 치이고 사람으로 치이고 돈으로 치이는 게 많은데 솔직히 이게 세 개 다 치였을 거예요.
네네.
그래서 사고 아닌 사고도 많이 있고 진짜 이래서 너무 힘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네.
몸으로 치이는 것보다 돈, 사람 때문에 제일 많이 치였을 거예요.
아,
사고는 나도 뭐 그냥 못하라 했지만 제가 볼 때 용띠분들이 느껴지는 거는 솔직히 관재가 있었을 거예요.
관재요. 어,
사람들한테 시비 송사 이런 게 많이 걸려 있었을 거예요. 물론 아닌 분도 있겠지만 왜냐하면 태어난 생년월일 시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해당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 갑진년은 좀 어떨까요?
오히려 용의 용이기 때문에 솔직히 조심은 해야 돼요.
음,
왜냐면 사람들이 대부분 자기 띠가 돌아온 해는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자기 띠 들어오는 해가 솔직히 위험수가 제일 큰 해예요.
그죠. 아, 진짜요?
어떤 부분에서는 이게 좋기도 하지만 어떤 부분에서는 이게 역으로 발동을 해가지고서는 자기 띠에 자기 띠한테 자기가 잡아먹히는 해. 그렇기 때문에 용의 용이 만났기 때문에 오히려 이 지금 갑진의 청룡이 나한테 불을 뿜기 전에 내가 먼저 이 청룡을 잡아먹어야지 내가 치고 갈 수 있단 말이에요.
아,
하지만 올해 사람들 때문에 웃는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사람이요.
새로운 사람들이 드니 웃음꽃이 핀다.
음, 어,
인복이 드는 해. 용띠한테. 오히려 사람 때문에 작년에 마음이 다치고 아프고 했다면은 귀인이 도우니 이게 내가 오히려 이동을 할 수도 있고 문서도 있고 사람 때문에 웃고 투자 같은 것도 괜찮고요.
음,
오히려 용의 용이기 때문에 하지 말아라는데 저는 반대로 투자해도 괜찮고요.
네네.
그러면서 직장이라든가 사업, 뭐 집, 움직임 다 괜찮다.
어, 음,
하지만 뭔가 움직일 때는 상담을 해서 신중을 좀 가해라.
음,
원래 용띠분들은 솔직히 말을 잘 안 들어요.
음.
상담을 해도 나 듣고 싶은 얘기만 들으려고 하고 좀 걸려드는 게 있어요.
아, <laughs> 네.
근데 무당이 괜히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거는 조심하시고 풀으라는 거는 소소하게라도 푸시고 솔직히 뭐 구슬해라 이런 것보다도 소소하게 삼재든 살풀이든 홍수맥이든 방생이든 이런 걸 소소하게 이런 것만 하셔도 오히려 굿한 효과만큼 좋은 효과가 나기 때문에 이분들도 올해 삼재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풀어서 약간의 좀 액마기를 하면서 땜을 하고서는 치고 나가셨으면 좋기 때문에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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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어쨌든 대신에 용띠분들 올해 조금 입조심.
음.
용띠분들도 바른 말을 되게 잘하세요.
아,
이런 말, 바른 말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말을 약간은 걸러야 되는데 바른 말을 너무 했다가 오히려 이게 화살이 돼서 나한테 들어와서 내가 타격을 입기 때문에 조금 말 조심.
<laughs> 네. 아, 네네.
맞는 얘기지만 그 사람을 위해서 좀 동그랗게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얘기해서 사람한테 벽을 짓지 않았으면 오히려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사람하고 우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말 조심만 한다면 얼마든지 괜찮습니다.
음, 네네. 아, 음,
솔직히 올해 용띠분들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좋은 날은 37이에요.
37이요.
37이면은 어찌됐든 올해 삼재가 끝나면서 일곱 성주 운이 들어와요. 나가는 삼재의 운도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를 좋은 운으로 치고 나간다면 얼마든지 치고 나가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빛을 발할 수가 있거든요.
음,
삼재 들어올 때, 묵을 때, 나갈 때 다 조심하라지만 오히려 나가는 삼재 때 복삼재로 돌려치는 게 세상 제일 좋은 거거든요.
음.
일곱 성주운이 들어왔으니 오히려 이거를 복삼재로 나가면서 올해 들어온 용을 내가 잡아먹어서 오히려 용한테 밀리지 말라는. 그러면서 어찌 보면은 용띠분들도 솔직히 부부 인연을 다 보면은 솔직히 일부 종사 하시는 분들이 힘들어요.
아,
용띠분들도 이혼수도 많지만 오히려 결혼 생활이 무탈하게 살려면은 서로 남자든 여자든 대주든 기주든 남녀 관계에서 서로가 바빠야 돼요.
네. 음,
오히려 서로 자주 안 보면은 결혼 생활이 무탈하게 가지만 서로 한 집에서 계속 부대낀다 하면은 서로 티격태격 싸움, 이혼 이런 게 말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이분들 용띠분들은 서로 서로 바빠야 돼요.
음, 음,
바쁘면은 얼마든지 결혼 생활도 무탈하고 오히려 좋은 일이 많아지니까 이런 거 참조하시고 바쁘게 바쁘게 올해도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또 용띠분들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다뤄봤고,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상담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